네, MC배 친필사인 기쁨 두배 행복 두배 MC배입니다. 오늘은 불후의 명곡 출연진의 친필사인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자, 3인으로 경연에 첫 출연하는 우리미가 없어요. 포레스텔라 우리미가 없어서 사인 배치도가 바뀌었네요. 이렇게 3명으로 좋습니다. 이어서 불후의 명곡 BTOB 서은광 응광 하트, BTOB의 리더 천사라고 이렇게 투 해줬네요. 불후의 사랑. 이어서 육중완밴드 육밴 강준우 하고, 요거는 어떤 걸 중완인가요? 좋습니다. 행복하세요. 이어서 임한별, 허영별이 아닌 단독 출연으로 함께했습니다. 재밌는 방청 되세요. 또 맞춤형으로 함께 메시지를 써주셨고요. 이어서 비안의 산들, 6년 2개월 만에 불후의 명곡에 나왔습니다. 산들, 이게 산인 것 같고, 여기 하트, 이거 사람 웃음 모양이기도 한 것 같은데요. 좋습니다. 이어서 힘을 드립니다. 김동현, 정말 동현군 덕분에 힘을 받고 있습니다. 하트인 것 같고, 요 두 글자는 모르겠어요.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오늘은 바로 불후의 명곡 여행으로 돌아온 10년 만에 9집, 정규 9집 24년도를 타는 것 같고요. 김범수입니다. 2월 19일 파이팅!